유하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마비카 PV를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직 마비카 오래된 기억 그리고 황혼 이 둘 다 PV를 안 봤어요. 그래서 오늘 황혼부터 보고 그 다음에 오래된 기억 한번 볼까 합니다. 지금 함께 감상하실까요?
제법이잖아. 혼자서 둘을 이기다니. <laughs> 당연하지. 셋이 덤벼도 끄떡없어.
첫 잔은 우리 곁을 떠나간 두 친구 산하자와 부르키나를 위하여.
술 친구를 둘이나 잃다니 참 씁쓸하군. 비록 산하자는 말도 없고 음침한 놈이었지만,
하지만 산하자의 죽음은 사람들 마음에 큰 울림을 줬을 거야.
영웅! 영웅다운 죽음이었어. 부르키나도!
어? <laughs>
두 번째 잔은 우리의 신, 우리의 모든 걸 맡길 불의 신을 위하여.
불의 신의 용기, 굳건한 의지, 위대한 계획을 위하여!
어허. 이때 불의 신이 마비카이려나?
이 전야제에 와줬으면 좋았을 것을.
아닌가?
그 애가 없으니 어째 술맛이 덜하군.
근데 저분은 엄청 거인이네요.
혼자 500년 후로 가겠다니 나라면 얼마나 복잡한 심경이었을지 모르겠어.
마비카 얘긴가 보다.
시간을 좀 주자.
세 번째 잔은 우리,
낭만을 위하여.
그리고 곧 다가올 장렬하고 뜨거운 죽음을 위하여.
내일은 필패의 전투인가? 죽음을 피할 수 없을 테지.
허, 필패 전투래.
어때, 투팍? 각오는 됐어?
투팍? 투팩? 그 투팍이야?
필패? 그게 왜 패배지? 우리의 희생은 성화의 땔감이 된다. 이건 500년 후의 승리를 위한 걸음일 뿐이야. 그리고 죽음은 나타의 죽음을 두려워하는 전사는 없어.
와, 개멋있다.
안 그래, 메넬리크? 메넬리크? 어?
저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네요. 그치.
자게 두자.
나타 사람이라면.
죽음 앞에서 쫄기는커녕 코까지 골면서 자는 전사는 흔하지 않지.
마비카다.
황혼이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어.
예쁘다.
내가 불의 신이 되던 그날처럼.
어?
히네, 왜 눈을 가리고 있어?
엄마가 불을 계속 쳐다보면 눈을 다친다고 했거든. 근데 사람들이 언니는 이제 불의 화신이라고 해서 그래서 못 보겠어.
<laughs> 모드를 풀어주세요.
히네, 천천히 손 내려볼래?
어?
처음에 조절이 안 됐었나?
어?
<laughs>
<laughs>
와, 진짜다.
머리가 이글이글 타고 있어.
하나도 눈 안 아파. 엄청 따뜻하고 꼭 지금 이 하늘 같아. 모두가 바라보지만 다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 어? 언니?
히메, 말해줘. 500년 후의 하늘도 이런 모습일까?
착했다.
이곳이 내가 묻힐 전장인가? 감회가 새롭군.
<laughs> 테노치의 부름에 응했을 때부터 이런 날이 올 거라 예상했지.
어이씨, 아직도 취해 있어? 아니, 저러면 싸울 수 있냐고.
어이, 메넬리크, 술 좀 깼어?
<laughs> 이거 이거 술 깨기 딱 좋은 전작이구만. <laughs>
아.
시면에게 보여주자고. 우리의 죽음을 손에 넣으려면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
모두들 불씨가 꺼지는 순간까지 힘껏 타올라줘.
어. <laughs> 활캔 줄 알았는데.
나타는 오늘을 기억할 거야.
와. 와, 물원소였어? 나 번개원수일 줄? 저기 근딜밖에 없네.
메넬리크 자식, 죽어서도 심연 괴수의 목에 두른 팔에 힘을 풀지 않았지. 그대로 숨통을 끊어버렸어. 손디자타 그놈도 그래. 완지루를 구하려 들지 않았다면 한참은 더 버텼을 텐데. 전부 같이 죽을 처지의 희생이라니 웃기지도 않아.
투팍.
드디어 깼나?
어떻게 된 거야?
무사할 줄 알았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되니 일단 널 여기로 데려왔어.
너...
감기 걸린 건가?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봐, 이제 다 왔어. 부탁하마.
아,
우리의 불꽃을 건드리지 말아다오.
진짜 불꽃에 대한 의미가. 아,
투팍.
헉! 서서 죽은 거야? 아.
나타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나타에서 해결하려고 한 게 아니었을까요?
눈앞에 보이는 건 황혼의 색뿐. 얼마나 멀리 달려온 걸까?
아, 진짜 외로웠겠다. 아, 예, 지금 이 도로가 마비카의 일생 같은 느낌이 들어요. 황량하고. 오!
이 길은 어디로 향하는 걸까?
점점 고쳐지고 있네. 뭐지? 마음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건가? 이따 사라졌어, 동생. 다시 무너져 내리고 있어.
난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기억나지 않는다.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또 길은 하나뿐인 것 같다.
하하하. 아.
그냥 멈춰버리자.
아.
응?
넌 누구지? 왜 여기에 있지?
해가 지길 기다리고 있어.
해가 진다라. 아.
여기엔 끝없는 황혼뿐이야.
아니, 때가 안 됐을 뿐이야.
아. 그런 의미일 것 같아서요. 해가 진다라는 게 마비카의 목숨이 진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일 것 같아서.
그거 알아? 황혼의 불꽃이 재앙을 모두 불태워야만 밤의 평온을 맞이할 수 있어.
황혼의 불꽃.
아직 못다한 사명이 남았잖아. 언니.
아.
와.
응. 하늘을 바라보는 이들의 기대를 저버릴 순 없지. 힘내.
아.
그래. 방향을 틀린 적도 길을 잃은 적도 없다. 목적지는 처음부터 눈앞에 있었다.
근데 너무 외로운 싸움 아니야? <laughs> 아, 그래요? 아. 너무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 이 황량한 사막에 아무도 없어.
우리는 수많은 희생을 치르고 무수한 절망을 이겨낸 끝에 이곳에 섰다. 나타는 너무나 오래 참아왔다. 밤이 오기 전에 전쟁은 끝날 것이다.
와.
나타를 위하여!
3분할 씨. 나타를 위하여. 네, 씨. 아. 이렇게 해서 황혼 일단 먼저 봤는데요. 그냥 마비카가 혼자 외롭게 지금 500년을 달려온 게 이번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충분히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또 의지하면서 나아가도 됐을 것 같았는데 마비카 성격 자체가 그런 건가? 그러니깐요. 히메가 언니라고 하니까 눈에 색 돌아오는 게, 아, 마지막 수업? 아, 왜 또 마지막 수업 얘기를 해요. 안 돼. 안 돼. 마지막 수업은 안 돼. 제발. 아, 마비카. 아, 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아, 그냥 바라는 거 이제 해피엔딩이길 바라는 거죠. 근데 또 모든 캐릭터가 어떻게 해피엔딩일 수 있겠어? 젠장. 이렇게 보니까 유독 폰타인 중후반부터 죽음에 관해 더 무섭게 다루기 시작한 듯. 오, 그러게요. 아, 영웅들이 죽을 때까지 싸운 이유가 500년으로 마비카를 보내기 위한 열소 만들기 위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죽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맞서 싸운 나타의 전사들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사막 지날 때마다 나무 벤치가 나왔다 사라지 하잖아요. 근데 어쩔 때는 좀 무너졌다, 어쩔 때는 또 다시 괜찮아졌다. 계속 이러는 장면들이 마비카의 심정을 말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비카는 처음부터 신이었던 게 아니라 인간이었다가 신이 됐기 때문에 아마 견디기 힘들었지 않았을까. 그럼에도 그 시간을 이겨낸 마비카가 너무 멋있는 것 같고 PV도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황혼 PV 잘 봤습니다.
아, 오래된 기억. 아, 나 이거 보면 나 울 것 같은데. 마비카 PV 오래된 기억 이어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히네만 아직 몰라. 기회를 봐서 네가 말해주렴.
안정적인 구조를 갖춰서 우리가 사는 집이 비바람을 견딜 수 있는 거야.
인간일 때의 시절인가봐요.
<laughs> 공부 다 하면 와서 밥 먹으렴. 너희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스튜 해놨어.
장모님 나와 계시. 이런 소리 하는 것도 정신 차려야지.
밥 먹어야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laughs> 언니, 이것 봐.
어?
<laughs> 깨구리다, 깨구리.
너 하나도 안 듣고 있었지?
<laughs> 화내지 마, 언니.
아,
이건 책갈피야.
네?
여기에 껴놓고 <laughs> 다음에 이어서 하자.
아,
그래, 밥 먹으러 가자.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아직 얘기 안 했나 보네.
500년 후의 미래로 간다니. 언니 인생은 이대로 끝나는 거야?
아,
꼭 언니를 보러 갈게. 그때까지 살진 못하겠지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 500년 뒤에 재회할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야. 히네와 관련된 이야기는 못 찾았어. 너무 낙심하지 마. 평범한 인간으로서 평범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을 거야.
아,
어른들이 그러는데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은행님이 저희 집에 이 책을 맡기셨대요. 이거 드릴게요.
아, 깨구리 나오는 거 아니야?
오래된 설계도들이 그려져 있는데 용도는 모르겠어요.
아,
고마워. 나한텐 정말 소중한 물건이거든. <laughs> 집에 데려다 줄게. 너희 가족에게 감사 인사도 할 겸. 참, 혹시 고기 스튜 좋아하니?
네. 제일 좋아하는 게 고기 스튜예요.
환생한 건가? 아, 이렇게 돼서 오래된 기억까지 봤습니다. 아, 뭐야.
오래된 기억은 이제 마비카와 동생의 이야기를, 서사를 다룬 내용이네요. 아이 진짜. 그러니까 그래도 저 깨구리가 어떻게 잘 전달이 됐네요. 어떻게 소식이 전달이 왜 안 됐지? 그래도 500년 후로 가서 나타를 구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가족을 위해서 일기를 남겨놓는다거나 뭐 그랬을 것 같은데, 나타 너무한 거 아니야? 이씨, 졸렬 나타 마을 씨. 그러니까요. 이렇게 해서 마비카 PV 오래된 기억 함께 봤는데요. 아, 정말 감수성을 그냥 제대로 건드는 그런 PV네요. 좀 더 동생이나 식구들에 대한 이야기가 다뤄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앞으로 스토리가 풀리면서 그 이후에 등장하지 않을까, 그런 빌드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이렇게 해서 마비카 황혼 오래된 기억 PV 잘 봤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PV에서 해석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잡지 못했던 포인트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유바!